우리 함께 다니엘서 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보겠습니다. 다니엘 사 장 일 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전국에 사는 민족과 언어가 다른 뭇 백성에게 다음과 같은 조서를 내렸다. 백성에게 평강이 넘치기를 바란다. 가장 높으신 하나님이 나에게 보이신 표적과 기적을 백성들에게 기꺼이 알리고자 한다. 크도다 그 이적이여, 능하도다 그 기사여. 그 나라 영원하고 그 통치 대대에 이를 것이다. 나 느부갓네살이 집에서 편히 쉬며 궁에서 평화를 누릴 때에 꿈을 꾸었는데 그 꿈이 나를 두렵게 하였다. 침대에 누워 있어도 생각이 번거로웠고 머릿속에 받은 환상 때문에 나는 번민하였다. 그래서 나는 그 꿈의 해몽을 들어보려고 바빌론의 모든 지혜자를 다 내 앞으로 불러오도록 명령을 내렸다. 마술사들과 주술사가들과 점성가들과 점쟁이들이 나에게로 왔을 때에 내가 그들에게 꾼 이야기를 하였으나 그들은 나에게 그 꿈을 해몽해 주지 못하였다. 마침내 다니엘이 내 앞에 나타났는데 그는 내 신의 이름을 따라서 이름을 벨드사살이라고 고친 사람이다. 그는 거룩한 신들의 영을 지닌 사람이어서 내가 꾼 꿈을 그에게 알-, 말해주었다. 마술사인 우두, 마술사의 우두머리인 벨드사살아, 내 안에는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으니 어떤 비밀도 내게는 어렵지 않을 줄을 내가 안다. 내가 꾼 꿈을 해몽하여 보아라. 내가 침대에 누워있을 때에 나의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은 이러하다. 내가 보니 땅의 한가운데 아주 높고 큰 나무가 하나 있는데 그 나무가 점점 자라서 튼튼하게 되고 그 높이가 하늘에 닿으니 땅끝에서도 그 나무를 볼 수 있었다. 나무는 잎이 무성하여 아름답고 열매는 온 세상이 먹고도 남을 만큼 풍성하였다. 들짐승이 그 그늘 아래에서 쉬고 그 큰 나무의 가지에는 하늘의 새들이 깃들며 모든 생물이 그 나무에서 먹이를 먹었다. 내가 침대 위에서 나의 머릿속에 나타난 환상을 또 보니 거룩한 감시자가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큰 소리로 외치며 이렇게 명령하였다. 이 나무를 베고서 가지를 꺾고 잎사귀를 떨고서 열매를 헤쳐라. 나무 밑에 있는 짐승들을 쫓아버리고 가지에 깃든 새들을 쫓아내어라. 다만 그 뿌리에 그루터기만은 땅에 남겨두고 쇠줄과 놋줄로 동이고 들풀 속에 버려두어라. 하늘의 이슬에 젖게 하고 땅의 풀 가운데서 들짐승과 함께 어울리게 하여라. 또 그의 마음은 변하여서 사람의 마음과 같지 않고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서 일곱 대를 지낼, 지낼 것이다.
이것은 감시자들이 명령한 것이며 거룩한 이들이 말한 것이다. 이것은 가장 높으신 분이 인간의 나라를 지배하신다는 것과 뜻에 맞는 사람에게 나라를 주신다는 것과 가장 낮은 사람을 그 위에 세우신다는 것을 사람들이 알도록 하려는 것이다. 나 느부갓네살 왕이 이런 꿈을 꾸었으니 너 벨드사살은 이 꿈을 해몽하여라. 내 나라의 모든 지혜자가 그 꿈을 해몽하여 나에게 알려주지 못하였으나 너는 내 안에 거룩한 신들의 영이 있으니 할 수 있을 것이다. 아멘. 본문의 느부갓네살 왕이 여러 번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죠. 여러 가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이 참신이다라는 것을 본인 스스로 깨닫고 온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높으심을 찬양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의 시작도 모든 전국에 있는 백성들에게 조서를 내려서 높으신 하나님께서 나에게 표적과 기사를 보여주셨고 그 하나님의 기적이 크고 높다. 그 하나님의 나라가 영원하고 그 통치가 대대에 이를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이방 왕을 통해서 하나님의 높고 위대하심이 증거되는 것이죠. 사실 하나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모든 자연 만물과 모든 피조물을 통해서 높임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상은 어떻습니까? 우리의 삶의 주변에 하나님의 이름이 드러나기보다는 각자 자신의 이름을 드러내는 현실입니다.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고백했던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온 세상 가운데 드러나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주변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삶의 주변에도 하나님이 드러나고 있습니까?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여러분의 입술의 고백을 통해서, 혹은 여러분의 모든 주변의 피조물과 상황을 통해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이 증거되는 그런 복된 삶이 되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 느부갓네살이 또 다른 꿈을 꾸게 됩니다. 지난번에 기이한 꿈을 꾸게 되고 그 꿈을 다니엘을 통해서 해석받았죠. 그래서 두 번째 꿈을 꾸게 되는데 그 이 꿈 또한 어, 기이한 꿈이고 어느 누구도 해석하지 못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 보면 느부갓네살이 이렇게 고백하죠. 집에서 편히 쉬며 궁에서 평화를 누릴 때에 꿈을 꾸었다. 어떻게 보면 모든 권력의 정상에서 모든 것을 누리고 있을 때에 불현듯 이 꿈이 찾아옵니다. 자신의 마음을 번뇌하게 만들고 힘들게 만드는, 오늘 본문의 말씀의 표현을 보면 그 꿈이 나를 두렵게 하였다. 여러분, 어, 일상의 삶 가운데 편안할 때에 어떤 영적 위기가 찾아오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 꿈이 나를 두렵게 하고 침대에 누워 있어도 생각이 번거로웠고 머릿속에 받은 환상 때문에 나는 번민하였다라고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이 느부갓네살에게 꿈을 통해서 계시하시죠. 어떻게 보면 이 느부갓네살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느부갓네살에게 다시 꿈을 꾸게 함으로 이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계시를 받게 되는데 도무지 그 꿈의 내용을 해석할 수가 없습니다. 지난번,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에, 바벨론의 모든 지혜자들을 다 불러서 이 꿈을 해몽해 보아라고 하지만 어느 누구도 해몽하지 못합니다. 여러분, 집에서 편히 쉬며 궁에서 평화를 누릴 때 이 바빌론의 대제국의 황제가 얼마나 많은 것을 누리겠습니까? 그런데 중요한 것은 육체적으로 또 성공하고 내가 누리는 것이 많을수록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즉, 평안한 삶이 평안한 영적 상태를 보장한다라고 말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안정적이고 편안한 삶을 살 때에 영적으로 나태해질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여러분, 요즘 삶이 어떻습니까? 편안하고 또 안정적인 것, 우리 모두가 추구하지만 그로 인해서 우리의 영적인 부분이 무뎌지고 영적인 부분이 나태해진다면 우리는 영적 각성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은 이 느부갓네살이 편안하게 왕궁에서 안락함을 누릴 때에 다시 한번 영적 깨달음을 주시는 것 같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불현듯 일상생활 가운데 하나님께서 강한 자극을 주실 때에 우리는 영적으로 깨어나야 합니다. 영적으로 잠을 자고 있는 건 아닌지, 영적으로 무기력해져 있는 건 아닌지, 영적으로 나태해져 있는 것은 아닌지 여러분의 삶을 한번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때 우리가 영적으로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지요. 자, 다니엘을 통해서 이 꿈의 해석이 나옵니다. 그 꿈의 내용이 어떻습니까? 첫 번째 꿈, 환상은 엄청나게 크고 높은 나무가 있습니다. 튼튼하게 자라고 높이가 하늘에 닿을 만큼 큰 나무입니다. 땅끝에서도 그 나무를 볼 수 있을 정도로 화려하고 큰 나무죠. 잎이 무성하고 아름답고 열매는 음, 너무너무 풍성합니다. 들짐승들, 그리고 하늘의 새가 깃들이면서 그 먹이를 먹을 만큼 풍요로운 나무입니다. 이 바벨론을 다스리는 느부갓네살의 현재 모습이 그런 것 같지 않습니까?
왕궁에서 편하게 쉬면서 궁에서 평화를 누린다는 것은 그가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을 다 누린다라는 겁니다. 마치 이 큰 나무가 하늘에 닿은 만큼 자라고 가지와 잎이 무성하고 열매가 많아서 많은 사람들, 많은 생물들을 먹이는 것처럼 말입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만족하면 안 되죠. 우리는 육신의 평안함, 육신의 안락함, 육신의 풍요로움에 만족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여러분 삶이, 여러분 인생의 목표가 육신의 평안함, 육신의 만족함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아무리 우리가 좋은 것들, 귀한 것들, 아름다운 것들을 많이 얻는다 하더라도 영적으로 피폐해지면 안 되는 것이죠. 그런데 두 번째 환상이 나옵니다. 하늘로부터 거룩한 감시자가 내려와서 큰 소리로 외치죠. 이 나무를 베어버리고 가지를 꺾어버리라. 잎사귀를 떨고 열매를 헤쳐버리라. 나무 밑에, 나무 밑에 있는 짐승들을 쫓아내고 가지에 깃든 새를 쫓아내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루터기만 남고 그 나무를 어, 베어버리고 쇠줄과 놋줄로 묶어서 들풀에 남겨두어라. 즉 화려하고 큰 열매 많이 맺는 나무가 한순간에 볼품없이 쓰러져 버리는 겁니다. 하늘의 이슬에 젖게 만들고 땅을 풀 가운데 들짐승과 함께 어울리게 하여라. 또 짐승의 마음을 가지고 칠 년을 지내게 될 것이다. 한순간에 몰락하는 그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꿈을 꾸면서 번뇌하는 느부갓네살. 물론 다니엘을 통해서 이 꿈에 대한 해몽이 내일 말씀에 나오죠. 그 꿈에 대한 해몽은 내일 함께 살펴보도록 하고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교훈과 삶의 적용점이 무엇이겠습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궁에서 안락함과 평안함을 누릴 때에 하나님은 징계의 말씀, 심판의 말씀을 주십니다. 어쩌면 지난번에 꾼 꿈, 그 화려한 신상이 무너지는 그 모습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아가야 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물론 입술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지만 여전히 그 화려한 왕궁에서 권세를 부리고 권력을 차지하면서 하나님보다 더 높아져 있는 모습을 그가 가졌습니다. 결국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이 땅에서 편안하게 안락하게 많은 것, 좋은 것을 누리면서 사는 삶에 만족하지 않으십니다. 물론 우리가 기도할 때에, 아니 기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채워주십니다. 때로는 많은 것들을 은혜로 베풀어 주시죠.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선물이고 하나님의 복입니다. 그런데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드리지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복에 겨워서 그것에 도취되어서 진짜 바라보아야 할 하나님, 하나님을 보지 못하는 눈을 범할 때가 참 많이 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집에서 편히 쉬고 궁에서 평화를 누리는 그 삶이 우리의 인생의 종착지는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거기서 머물려고 합니다. 그냥 편안하게 안락하게 잘 지내는 그 삶에 만족하기를 원하죠. 그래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를 그 안락함에 내버려 두지 않으십니다. 그곳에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곳으로 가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에게 주신 사명입니다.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을 안락함에 평안함에 머물기를 원치 않으시고 그 안락함과 평안함을 우리가 경험했다면 하나님께서 보내신 또 다른 곳에 가기를 원하십니다. 근데 우리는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요. 왜? 아, 예, 이 안락함을 포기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이 평안함을 내려놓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어, 둔해지려고 합니다. 민감해지고 싶지 않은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더 힘든 곳, 더 어려운 곳으로 가라고 말씀하실 것이 뻔하기 때문입니다. 때로는 우리는 몰라서 가지 않는 것, 몰라서 하지 않는 것 아닙니다. 알지만 가지 않고 알지만 하지 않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영적으로 민감해지시기 바랍니다. 영적 긴장을 늦추지 마시고요. 영적으로 예민하게 반응해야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에게 말씀하시고 깨닫게 하시고 움직이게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음성을 들었다면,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마음을 깨달았다면 여러분 과감하게 그 안락함과 평안함을 뒤로하고 나서십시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십니다. 어디로 부르신지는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반드시 각자의 삶 가운데 안락함과 평안함, 그 모습에 안주하지 말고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또 다른 곳에 보내십니다. 그곳을 향해서 마음을 좀 열어보십시오. 하나님께서 그곳에서 특별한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여러분의 안락함, 여러분의 평안함이 어디에 있습니까? 우리 집에서, 우리의 삶의 터전에서 그 안락함과 평안함을 하나님이 주시지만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들이 그곳에 뿌리를 내리고 그곳에서 머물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또 다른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현장에서 영적인 민감함을 가지고 영적인 은혜가 우리를 통해서 흘러가게 하시죠. 그런 은혜를 함께 누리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평안함이, 안락함이 우리의 인생의 끝이 아닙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새로운 신앙의 도전, 신앙의 모험을 가야 되는 겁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새로운 도전의 현장에 과감하게 한 발을 내딜 수, 디딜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느부갓네살에게 두 번째 꿈을 주시고 환상을 주십니다. 비록 인간의 지혜로 그것을 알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신 다니엘을 통해서 깨닫게 하시지만 이 느부갓네살은 하나님의 위대하심과 하나님의 일하심 앞에 겸손히 서야 되지만 입술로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노래하지만 아직까지 교만한 그 모습이 우리 눈앞에 보입니다. 그런데 이런 느부갓네살의 모습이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요? 집에서 편안하시고 궁에서 안락함을 누리는 것, 그것으로 만족하는 삶을 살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아니, 그것을 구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기도하고 떼를 쓰는 모습이 우리의 모습입니다. 하나님, 우리의 신앙이 그 안락함과 평안함에 머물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보여주신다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과감하게 결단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 되게 하시고 우리가 받은 그 은혜를 그 자리에서 흘러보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영적으로 예민하게, 영적으로 민감하게 반응하게 하시고 하나님의 마음을 깨달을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그 깨달은 대로 우리의 발걸음이 움직이고 우리의 손이 나아가게 하시고 우리의 마음 또한 그곳에 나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